우기가 끝날 무렵이면 일출이 더욱 아름다운 메콩강변. 그래서 더 행복한 10월의 아침입니다. 모처럼 시간이 나는 날 장보러 갈 준비 완료. 장보기 직전 라떼 한 잔 하러 왔어요. 시장 옆 카페 아마존이 좀 어수선하긴 하지만 잠시나마 여유를 충전하기 좋아요. 식재료 사기가 목적인 장보기는 최대한 후다닥. 간만에 도매시장에 오니 가격이 좀 내렸지 뭐예요. 평소 토마토를 즐겨 먹는 지붕네. 여기 와야 맘에 드는 새빨강 예쁜이를 살 수 있어요. 아까도 샀는데 종류가 다른 걸로다가 또 사는 토마토 덕후. 맵지 않은 대왕 풋고추도 조금 사고요. 라오스도 어디 가나 애들이 폰만 들여다보긴 마찬가지. 지붕네가 애정에 맞지 않는 막파오파오도 몇 개 사야겠어요. 한 개에 8,000깁이랍니다. 더 작은 건 7,000깁이네요. 큰 걸로 4개 선택 완료. 다른 데보다 최소 2,000에서 7,000깁 정도 저렴합니다. 저의 위장은 소중하니까 양배추도 한 통 골라봐요. 딱 1kg 8,000깁이에요. 바나나도 너무 싸서 한 손 사요. 한 손 5,000깁이면 거의 반값이네요. 오늘 웬일로 비브가 좋아하는 카오람도 보이네요. 흑미 백미 구분 없이 한 개 13,000깁이래요. 라오옥시 시장은 방비엥 고속도로 입구 쪽이라 시내에선 30분 이상 걸리는 거리. 바람 쐬러 나오셔서 싱싱하고 저렴한 채소를 구매하실 때 좋아요. 나가시면 주차비 5,000깁이 있어요. 아이텍 광장에는 수요일과 토요일에 유기농 시장이 열려요. 그래도 수요일보단 토요일장이 규모가 훨씬 크답니다. 주차장이 넓고 쾌적하며 깨끗해요. 먹거리가 다양하게 있어 아이들과도 함께 구경하기 좋은 시장이에요.
한국 아지마에게 대놓고 호객행위를 하는 라오 총각들. 말은 돌아오겠다고 했지만 아마 안 돌아올 것 같습니다. 아이텍 유기농 시장으로 말할 것 같으면 코로나 때도 마지막까지 문을 거의 닫지 않고 버텼던 비엔티엔 최대 인기 시장이자 지북 내 최애 시장 중 하나예요. 오늘은 비브가 간만에 와보고 싶대서 애들까지 다 같이 왔어요. 시내에 살 땐 매주 토요일마다 왔었는데 강변마을로 이사간 후론 토요일 아침에 여기 오기가 쉽지 않네요.
달팽이. 달팽이가 있다는 거는 싱싱하다는 거야. 좀 봐.
점점 사람들이 많이 찾다 보니 이젠 시장에서 악사들도 볼 수가 있군요. 상품의 품질을 중시하는 고객들이 찾는 시장이에요. 구걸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겠죠. 맹인 아주머니가 마음에 걸려 잔돈을 좀 꺼내 비브에게 줍니다. 비브가 돈을 넣자 깨또 조용히 자기 지갑에서 돈을 꺼내 넣고 오네요. 어후, 거린들이 너무 많아. 그 다음부턴 무조건 패스. 시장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유기농 시장이 아닌 일반 시장이에요. 보통의 라오인들은 유기농 쪽은 아예 보지 않고 안으로 들어가서 장을 봅니다. 럭셔리 유기농 시장만 있는 것보다 모두가 형편에 맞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사실 유기농 시장은 채소 위주라서 아래쪽이 더 구경하기도 훨씬 재미나요. 감자가 1.5kg 22,000끼비예요. 가격이 착한 시장은 아닌데 요즘 채소 물가가 좀 내려선지 나쁘지 않네요. 눈에 익숙한 것들이 대부분이지만 라오인들이 즐겨 먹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식재료들도 많답니다. 개구리, 도마뱀, 메기, 물방개, 바퀴벌레 뭐 이런 거 말고도 요건 또 뭘까요? 벌집 같은데 좀 이상하죠? 야생벌 애벌레라고 하네요. 쪄서 먹으면 고단백 영양덩어리래요. 참 맛있겠다고 말하긴 어렵겠네요. 그 옆에 허연 덩어린 새끼 돼지인 듯요.
배고픈 깨비들을 위해 간식거리를 찾아봅니다.
เท่าใด 20,000 와.
타코야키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네요. 한 팩에 2만 깁이네요. 가격은 농리아오 시장보다 비싸지만 맛은 더 있다는 미식가 비모씨. 요샌 캡도 파네요. 한 개 15,000깁으로 농리아오 시장보다는 3,000깁이 더 비싸네요.
เท่าใด 할래? 먹고 싶어?
캡이야말로 바삭함이 생명이므로 바로 그 자리에서 와삭바삭 먹어줘야 맛있답니다.
오케이, 송. 어, 와이.
요 돼지 바베큐도 전엔 자주 사다 먹곤 했죠. 그나저나 오늘 비브가 꼭 사고 싶은 게 있다네요. 식물이라는데 대체 그렇게나 갖고 싶은 게 뭘까요? 바로바로 저기 보이는 선인장이랍니다. 단골 나무가게인데 오랜만에 왔더니 선인장을 많이 들이셨네요. 비브는 몇 가지 다양하게 골랐고 죽을까봐 딱 하나만 사겠다는 깨시 고른 선인장은 과연? 오, 요런 스타일. 깨 취향도 꼼꼼히 봐두는 이모. 제 취향은요? 바로 요런 거. 케이크 장식처럼 러블리하고 특이한 디자인이죠. 깨시 한 개, 제가 한 개, 나머지 세 개는 비브가 골랐어요. 전엔 선인장이 좀 비쌌던 것 같은데 오늘 보니 한 개에 10,000깁이에요.
속디다.
이제 쇼핑 끝났냐고요? 아니요. 주차장에서 25,000깁 빗자루에 꽂힌 지붕네.
사오하보.
개노마들이 잘 물어뜯어서 빗자루를 자주 사는 편이에요.
어하.
ໂດຍ ຂອບໃຈເດີ້ ໂຊກດີ ໂຊກດີ ໂຊກດີ.
갑자기.
어떠세요? 아이텍 유기농 시장 참 깨끗하고 재미나죠? 라오스에 오시면 시장 구경 꼭 해보세요.